대구 가창에 에메랄드빛 호수가 있어 많은 시민들이 찾아 새로운 관광명소가 되고 있다. 이곳은 채석장으로 이용했던 곳으로 이제는 공사 작업이 끝난 폐차석장이다. 대구 수성구 신천 좌안도로 끝지점 가창댐 입구에서 청도 방면으로 10km 가서 팔조령 터널 200m 전방에서 우회전해서 법룡사 쪽으로 비포장도로로 500m 가면 에메랄드빛 호수와 멋진 암석 광경이 펼쳐집니다.
라라랄라 라라라랄라 라라라라 라라라랄라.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랑도 있고 우정도 있고 하늘 아래 살고 있고 저마다 다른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사랑 하나 그 사랑 하나 찾으려고 몸부림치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Oh yeah. Oh, oh. 사랑을 알고 우정도 알고 정 하나로 살고 있고 저마다 갇힌 인생 속에 또 하루를 바쁘게 산다. 우리 인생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수없이 찾아오지만 오늘보다 더 멋진 인생 찾기 위해 몸부림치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지친 가슴 끌어안고 뛰어다닌다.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 Oh, yeah. Oh, oh, oh.